자, 쓰방 고교 기본편상 2.0 Unit 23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많이 봤던 접두사죠. 다시 한번 보고 갑니다. COM, CON, COL, COR이 함께란 뜻이었습니다. 함께. 가볍게 또 한번 보죠. Compete 하면 함께 pete. 자, 추구하다는 뜻이 pete는 seek 추구하다는 의미가 있는데요. 함께 추구하다에서 경쟁하다 이런 뜻이 되고요. Colleague는 함께 리그에서 활약하는 동료 이런 뜻으로 외웠습니다. Contract는 함께 협의를 tract 끌어당겨서 계약하는 거죠. 그래서 계약이란 뜻이고 함께 corrupt는 도덕성이 깨져서 타락하는 거죠. 타락한. 가볍게 보시고 본문에서 확인합니다. Theory. 자, Theory, theory. Propose 제안하다죠. 새로운 theory를 제안하다. 자, 쉬워 이론상으로. 실제는 어렵지만 쉬워요 이론상으로는. 그래서 쉬워 이론. 그래서 이론이란 뜻이 theory, theory. 자, th 발음이죠. 그러니까 혀를 살짝 깨물고 발음합니다. Theory. 새로운 이론을 제안하다 할 때 theory, theory, theory. 그 다음 negative. Negative 할 때 negative effect. Negative라는 말을 많이 쓰죠. 상대를 뭐 하는 negative 없는 깨끗한 선거, 상대를 뭐 함이 없는 거, 부정하는 거. 상대를 부정하는 선거가 negative죠. 자신의 장점이나 공약을 얘기해야 되는데 상대를 부정하는 게 선거 전략이 되는 거, 좋지 않은 거죠. Negative effect 하면 부정적인 영향입니다. 부정적인. 부정적인 negative, negative. 다음 layer. Ozone layer 하면 레이저 광선이 뿅뿅뿅뿅 이렇게 층을 이루면서 쏩니다. 그래서 레이저 광선이 층을 형성한다. 층. 그래서 ozone layer, 오존층, layer, layer. 그다음 dynamic. Dynamic firm 하면 어떤 회사일까? 다이나믹하다는 말은 많이 쓰죠. 아주 역동적이다 할 때 dynamic이죠. 그래서 역동적인 삶이 dynamic. 그래서 dynamic 역동적인 회사. Dynamic, dynamic. 그다음 deny. Deny the message. 메시지를 deny 하다. 자, 뒤로 diss하며 나이를, diss하며 나이를 마다. 보통은 자기 나이를 인정 안 하고 더 젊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나이를 부정하다, 거부하다. 그래서 자, 그 메시지를 거부하다, 부정하다, 거부하다, 부정하다, deny. 자, 명사적 명사로 al 붙어서 부정, 거부 이런 뜻이 되네요. Deny, deny. 그 다음 firm.
Law firm 하면 법률 firm 뭘까? 남의 자를 firm, firm 보는 것을 금지하는 확고한 회사 이런 뜻이네요. 두 번째가 회사라고 돼 있죠. 그래서 회사라는 뜻이 law firm 법률 회사. Firm, firm. 그 다음 firm, firm determination 어떤 결심일까요? 남의 자를 firm을 금지하는 확고한 회사, 확고한 회사. 이번에는 확고한 결심. 확고한 결심. Firm, firm, firm. 그 다음 confirm. Confirm a reservation. 예약을 confirm하다. 함께 확고한지 아닌지 확인해 보는 거죠. 함께 확고하게 확인하다. 함께 확고하게 확인하다. Confirmation 하면 확인이란 뜻이 되죠. Confirm, confirm. 그 다음 lay. 자, lay eggs. 알을, 원래 lay가 놓다 두다죠. 그 아래에 둔다. 알을 아래에 두면 알을 낳다란 뜻이 되죠. 그래서 낳다란 뜻도 있네요. Lay, lay, lay. 그 다음 lay out. 상점의 store layout. 자, 밖에 펼쳐두고 배치하는 거죠. 위치를 배치하다. 또는 펼쳐두고 설계합니다. 그래서 배치, 설계, layout, layout, layout. 그 다음 speed review 가자. Theory. 쉬워 이론상으로는 그래서 이론. Negative, negative 전략, 부정적인. Layer, layer가 뿅뿅뿅 이렇게 층을 이루면서 형성하다. Dynamic, dynamic한 삶은 역동적인 삶이죠. Deny, dis합니다. 나이를, 즉 나이를 부정하다, 거부하다. Firm, 남의 자를 firm을 금지하는 확고한 회사, 확고한 회사. Confirm, 함께 확고하게 맞는지 아닌지 확인하다, 확인, 확인하다. Lay, lay는 두다 놓다인데 알을 두다 놓다면 알을 낳다란 뜻이었죠. Lay out, 바깥에 펼쳐두고 배치, 배치하다, 설계, 설계하다. 네, 이런 뜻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